기도회가 요즘 굉장히 뜨겁죠. 사모하며 또 뜨겁게 기도하는 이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금요일에는 계속적으로 성령에 대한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성령에 대해서 분명히 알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성령을 받기를 원합니다. 받을 뿐만 아니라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에 붙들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오순절에 벌어진 사건입니다. 오순절이란 다섯 오자에 열 순자를 써서 50일을 가리킵니다. 곧 유월절 이후 50일이 되던 날이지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40일 동안 지상에 계셨습니다. 곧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나서 열흘이 지나서 오순절이 된 거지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이 열흘 동안 제자들이 세 가지 일을 했습니다. 첫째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평소에 늘 모이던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마음을 합하여 전심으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셋째로는 그들이 기도할 때에 특별히 성령께서 베드로를 역사하셔서 베드로가 갑자기 일어나 예언을 하는데 가룟 유다를 대신해서 예수님의 삶과 부활을 증거할 수 있는 사도를 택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요셉과 맛디아 두 사람을 놓고서 제비를 뽑았는데 결국 맛디아가 선택되게 되지요. 그리고 난 후에 그들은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때가 오순절이 되는 때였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오순절에 임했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구약시대 유대인들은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림으로써 오순절을 지켰습니다. 유월절은 보리농사가 끝나는 때이고 오순절은 밀농사가 끝나는 때라고 합니다. 이 두 절기 사이의 기간이 50일입니다. 이 기간은 7주가 7번 되기 때문에 칠칠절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맥추절 혹은 초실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때는 모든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축제의 날이죠. 바로 그때에 성령이 역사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우리의 첫 것, 가장 귀한 것, 그것을 드리는 순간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을 사모하고 기다리며 간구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가장 귀한 삶을 반드시 드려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시는 거예요. 어떤 신학자들은 교회의 생일날을 오순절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처음 교회였던 예루살렘 교회가 탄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성령과 교회는 불가분의 관계에 있는 거죠. 성령의 역사가 있는 곳에 교회가 세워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쉽게 오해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교회는 눈에 보이는 건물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건물이 없어도 예수님을 구주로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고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는 바로 그곳이 교회인 거예요. 로마의 카타콤이라든가 갑바도기아의 땅굴 교회 같은 곳, 건물이 없었습니다.
지금 중국의 지하교회도 건물이 없지만 우리는 교회라고 부릅니다. 왜? 건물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그 사람들의 모임이 중요한 것이고 성령의 임재가 체험하는 바로 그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적 처음 교회는 성령 받은 사람들의 공동체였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성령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모인 교회는 그건 교회가 아니죠. 성령 받은 사람의 모임이 교회인 거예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지 않은 사람들의 모임은 교회가 아닌 거예요. 성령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마땅히 성도는요, 성령을 사모하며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왜 무력감을 느낍니까? 왜 자주 영적인 침체를 체험합니까? 왜 성령에 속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육에 속한 사람, 세상에 속한 사람으로 가려고 하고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교만으로 자꾸만 채워집니까? 그건 성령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을 사모해야 됩니다. 영국의 유명한 신학자였던 윌리엄 바클레이는 성경과 교회사에 나오는 위대한 지도자들은 한결같이 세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 그들은 성령을 소유한 사람, 성령에 의해서 소유되어진 사람, 그의 안에 성령이 계시는 사람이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성령 충만한 사람을 들어 쓰시지요. 지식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많이 배우고 못 배우고를 떠났습니다. 그지요? 재물이 많고 학식이 많고 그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성령을 부어주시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인물을 꼽으라고 한다면 아마 무디 선생님이지요. 그는 초등학교 교육도 제대로 마치지 못한 사람이었지만 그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1억 명에 이르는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주님 앞에 돌아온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 무디 목사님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항상 전도의 설교를 했다고 합니다. 반면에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성령 설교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 어떤 사람은 이 무디 목사님을 비판하면서 자기가 성령을 독점했나? 왜 맨날 성령 설교만 하나? 하고서 비난했다고 하죠. 그런데 그 옆에서 그 얘기를 듣던 이 무디 목사님을 존경하는 분 가운데 한 사람이 이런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무디 선생님이 성령을 독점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한 사실은 성령님께서 무디 선생님을 독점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에 사로잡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성령 충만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어떤 분들은 성령을 신약시대로 국한시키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은 구약 성경을 보아도 나옵니다. 창세기 41장 38절 말씀 보면 바로가 요셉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이 요셉이었다는 거죠. 민수기 11장 16절 17절 모세가 70인의 장로를 택하면서 그들의 기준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성령이 그들 위에 임한 자들.
교회의 지도자는 성령이 임한 자들, 성령 충만한 사람이 교회 지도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사무엘상 16장 13절 말씀 보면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더니 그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었더라 하고서 이야기합니다. 다윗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곧 하나님의 관심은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서라도 성령이 충만한 바로 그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신다는 거죠. 본문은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진 말씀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가만히 읽어보면 이렇게 성령이 역사할 때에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던 모든 사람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더라면 참 좋았겠지만 안타깝게도 그러지 못한 사람들도 있었다는 거예요. 모두가 성령 충만함의 주인공은 아니었다는 거죠. 본문을 보면 세 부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먼저 약속을 기다리고 기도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들은 약 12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었죠. 이 사람들이 모두가 마가의 다락방에서 정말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쓰고 있었습니다. 당시 이 사람들의 형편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시고 난 다음 예수님은 이제 계시지 않습니다. 얼마나 두렵고 고독한 상황입니까? 그런데 그 두려움과 외로움을 떨쳐버리고 하나님 앞에 합심하여서 기도하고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의 약속을 기다리면서. 마침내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어서 그들은 성령으로 충만해졌죠. 여러분, 성령 충만의 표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성령의 은사와 성령의 열매입니다. 나무로 비유한다면 은사는 잎과 같은 겁니다. 성령의 은사는 인격이 좀 모자라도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인격적인 겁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사도 귀하지만 성령의 열매가 더욱 귀한 거예요. 갈라디아서 5장을 보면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나옵니다. 신학자들은 이 9가지 열매를 세 가지씩 나누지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맺어야 할 열매고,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은 이웃과의 관계에서 맺어야 할 열매고, 충성과 온유와 절제는 자신과의 관계에서 맺어야 할 열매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성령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온전하지만 이웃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허물이 없어야 되고 자신에게 있어서도 철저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성령 충만 받았다고 하면서도, 그치요, 매사에 하나님을 앞세우고 사는 것 같은데, 그런데 이웃과의 관계를 들여다보면 아주 형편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 아니지요.
또 어떤 사람들은 내가 은사를 받았다고 성령 충만한 사람이다 라고 자신하면서도 인내하지 못하고 스스로에게 있어서도 절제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 또한 성령 충만한 모습은 아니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성령 충만한 사람은 모든 것이 다 변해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달라져야 되지만 이웃과의 관계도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직장에서도 달라져야 되는 것이고 가정에서도 남편과 아내에게, 자녀들에게 전혀 새로운 관계가 형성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게 진짜 성령 충만한 사람이지요. 그런데 이 관계의 첫 시작에 대해서 성경은 무엇을 말하냐면 언어를 이야기합니다. 언어. 4절 말씀 한번 보세요. 4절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할렐루야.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을 때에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했다 이야기하죠. 물론 신학적으로 다른 언어란 다른 지역의 말을 1차적으로 의미하지만 이것을 영적으로 해석한다면 우리의 입술의 생활, 언어의 생활, 이것이 1차적으로 먼저 달라졌다는 거예요. 이전까지 내 입술은 나의 것이었지만 성령이 임하면 성령의 것이 되는 거예요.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이야기하기 때문에 내 입술의 생활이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받은 사람의 1차적 변화는 언어 생활의 변화입니다. 우리의 언어 생활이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특별히 한국 사람들은 입술의 고백이 약하다고 합니다. 아니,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사랑합니다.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여보, 내가 당신을 사랑해. 아들아, 내가 너를 사랑해. 아버지, 어머니, 제가 부모님을 사랑합니다. 이 말 잘 못한다는 거예요. 잘 못한다는 거예요. 사랑한다는 말이 얼마나 중요한데 말이지요. 여러분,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옆 사람에게는 하는데 남편한테는 못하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이 고백을 잘 해야 됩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물 가운데 이 고백을 잘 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다윗입니다. 다윗. 예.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예? 사랑해야 돼. 그 사랑의 고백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축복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구약 성경 말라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고백을 하지 못하고 오히려 입술로 하나님께 범죄했죠. 말라기 1장 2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너희를 사랑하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나이까 하는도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노라 하고 말씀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언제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불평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지 않는 그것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과 다름없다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가정에서 싸움이 왜 생깁니까? 말 한마디가 비수가 돼서 찌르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아무 생각 없이 아내가 남편한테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 자식이 부모에게 이야기하죠. 아니, 아버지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요? 그 순간요, 그냥 마음은 갈기갈기 찢어지는 거예요. 관계가 뒤틀려 버리는 거예요. 서로 앙금이 생기는 거예요. 미움이 생기는 거예요. 원망이 생기는 거예요. 똑같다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수용하지 못한다면 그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차원을 넘어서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과 다름없다는 거죠. 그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를 회복하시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 입술이 회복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입술이 주님께 붙들려져야 되는 거예요. 제단 숯불로 내 입술을 찢어주시옵소서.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옵소서. 나의 입술의 고백과 나의 말이 달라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먼저 고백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이것이 성령 충만한 사람의 일차적인 모습인 거예요. 기독교 신문에 실린 글입니다. 어떤 장로교 집사님이 이사를 가가지고 교회를 옮기게 됐습니다. 집 근처 가까운 교회를 찾다 보니까 가까운 곳에 큰 감리교회가 있어서 그 교회에 나가게 됐습니다. 장로교 다닐 때는 좀 조용하고 차분하고 엄숙하게 예배를 드렸는데 새로 정한 교회가 좀 열정적이었나 봅니다. 목사님 설교도 마음에 들고 교회 전체적인 분위기도 밝고 다 좋은데 딱 하나 교회에서 마음에 안 드는 게 있는데 예배 때 주여 삼창을 하더라는 거예요. 이게 장로교회에서 신앙 한 분에게 있어서는요, 굉장히 부대끼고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께 물었습니다. 목사님, 도대체 주여 삼창은 왜 하는 겁니까? 조용히 기도하면 되지 꼭 그거 해야 됩니까? 아니, 주여도 그냥 한번 주여 하고 외치면 되지 왜 꼭 세 번씩 불러야 됩니까? 만세 삼창도 아니고. 목사님 다 좋은데 그건 좀 하지 마십시오. 그랬다는 거죠. 그런데 어느 날 말이죠, 금요 철야 시간에 이분이 기도하다가 갑자기 소리를 지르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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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소리 지르.
기도 시간 내내 말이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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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분이 도대체 왜 저러는가 다들 궁금했을 거 아닙니까? 며칠 있다가 다음 주에 이분이 간증을 하시는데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은 당신이 기도 시간에 졸고 앉아 있었다는 거예요. 졸다가 꿈속에서 주님을 만난 거예요. 주님을 만난 거예요. 가시관 쓰신 주님이여, 손에 피가 막 흐르는데 그 손으로 얼굴을 이렇게 쓰다듬어 주시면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하더라고요. 사랑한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기뻐요. 그지요? 예? 너무 감사해서 주님 감사해요. 이렇게 제게 찾아오시니 너무 감사해요. 이제부터는 제가 주님께 내 삶을 다 드릴게요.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제가 할 수 있어요. 그렇게 이야기했더니 주님께서 내가 원하는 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그렇다면 너 주여 삼창을 좀 해봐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꿈에 주여 삼창을 해보라는 거예요. 아, 왜 많고 많은 것 중에 주여 삼창을 하라고 시키시는지 이해가 안 되지만 어쨌든 주님께서 내가 너에게 꼭 그 말 듣고 싶다 그러니까 이분이 외친 거예요. 주여 삼창을 외친 거예요. 그런데 자기는 주여 삼창을 외친다고 외치는데 꿈속에서 말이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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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주여 주여 이걸 해야 되는데 평소에 이게 연습이 안 됐잖아요. 습관이 안 됐잖아요. 훈련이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는 주여 하고 외치고 싶은데 그게 아니고 아이고 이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만 하고 있었다는 그런 이야기죠. 이분이 고백하기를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열광주의자들이나 하는 줄 알았다는 거예요. 무식한 사람들이 소리치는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주님을 만나고 보니까 이 주여 하고 부르시는 그 부르짖음 속에는 사모하는 마음도 있지만 정말 예수님을 만난 구원의 감격과 기쁨도 있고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내 삶을 붙들어 주시는 역사가 있더라는 거예요. 네? 내가 내 자의로 하고 싶어서 주여 주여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하기 때문에 주여 할 수 있는 것이고, 내가 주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할 수 있기 때문에 주여도 외칠 수 있는 거라는 거지요. 여러분이 주변을 한번 둘러보시길 바랍니다. 주여 주여 하는 사람은요, 정말 성령 충만한 사람이 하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은요, 그게 안 나와요. 하질 못해요. 정말 쉬운 말 같은데도 그 말이 안 나온단 말이지요. 성령 충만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주여라는 고백도 성령께서 붙들어 주시니까 할 수 있는 거지요. 여러분의 입술을 성령님이 붙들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첫 번째 무리는 기도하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각기의 다른 언어들로 고백하였던 능력 있던 사람들의 부류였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부류가 있었습니다. 12절 말씀 보세요. 12절, 같이 읽습니다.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둘째 무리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런 성령 충만한 사람들을 보면서 놀라서 당황하며 소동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소위 말하는 경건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던 사람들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는 고사하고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둘러서서 구경하던 사람들이죠. 주님의 제자들이 성령 충만하여서 다른 언어들로 이야기할 때에 막연히 그들을 보면서 놀라기만 하고 당황하기만 하고 주저했던 사람들이죠. 성령이 부어지고 은사가 나타나고 역사가 나타나는데 주인공이 아니라 구경꾼이었던 사람들, 방관자들이었던 사람들, 이것이 어떻게 된 일이냐 하고 자기 경험 안에서 자기 이성 안에서 판단하려고 나섰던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중에는 이런 사람 한 분도 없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마당만 밟는 자가 돼서야 되겠습니까? 정말 믿음의 역사의 주인공들이 되어야지. 왜 교회까지 나와가지고 졸고 가다가 아무런 말씀도 듣지도 않고 신령한 은혜도 체험치를 못하고 그러고 난 다음 하는 이야기가 나도 교회 다녀봤는데 별거 없어. 교회 다녀봤더니 별거 없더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구경꾼이 되지 마시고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세 번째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13절 말씀 보세요. 13절 같이 읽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서도 조롱했던 사람들도 있었다는 거지요. 이들도 오순절날 예루살렘을 찾아온 사람들이었던 것을 감안할 때에 신학자들이 말하기를 이들도 분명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들이었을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어리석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분별할 만한 능력이 없었던 거죠. 문제는 하나님의 깊으신 뜻도 알지 못할 뿐더러 자기 생각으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비난하고 조롱하고 업신여겼던 사람들, 성령 충만의 입술을 주장케 하사 다른 나라의 언어들을 말하는 것을 보면서도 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구나 깨닫는 것이 아니라 저들이 새 술에 취하여 가지고 지금 술주정이나 하고 앉아있구나 조롱했던 거예요. 안타깝게도 이런 이들이 지금도 교회 안에 있다는 거죠. 은혜를 경험하고 성령 충만한 사람, 그 사람들은요, 내가 원치 않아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성령께서 주장하사 나를 이끄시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잖아요. 성령이 이끄시니까 봉사도 하는 것이고, 성령이 이끄시니까 헌신도 하는 것이고, 성령이 이끄시니까 헌금도 하는 것이고, 성령이 이끄시니까 충성도 하는 것이고, 성령이 이끄시니까 말씀도 들려지는 것이고, 성령이 이끄시니까 그래 말씀대로 살아야지 결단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적당히 해, 적당히 뭐든지 좀. 말씀을 들어도 말씀이 들리지를 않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성령께서 시키시는 거란 말이지요. 내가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이 이끄시는 거예요. 내가 하지 않는 것은 내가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성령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너무나 자명합니다. 성령을 받았느냐 성령을 받지 못했느냐, 이것의 차이일 뿐이에요. 성품의 차이도 아니고 성격의 차이도 아니고 어떤 지나온 삶의 과거의 문제도 아니고 지금 현재 자기 형편의 문제도 아니고 성령의 문제란 말이죠. 성령의 문제. 그렇잖아요. 아무리 가난하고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성령 받은 사람은 주님이 먼저인 거예요. 아무리 부하고 넉넉해도 성령 받지 못하면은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내놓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아무리 바쁘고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성령 바쁜 사람은 반드시 시간을 내는 거예요. 주님 앞에 헌신하는 게 먼저니까. 그런데 아무리 삶에 여유가 있고 시간이 많아도 성령을 받지 못하면 교회와 점점 멀어지는 거지요. 성령 받기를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렇죠? 우리가 살다 보면 비판의 목소리, 비난의 목소리를 직면할 때도 있습니다. 물론 그것을 대하는 마음은 아프죠. 그렇죠? 다 같이 한 마음이 되어서 정말 모두가 성령 충만하여서 하나의 공동체를 끌고 간다면 참 좋겠지만, 처음 예루살렘 교회에서도 다 그랬던 건 아니었다는 거지요. 그냥 멀찍이 구경하는 사람, 비판하는 사람, 조롱하는 사람, 방관하는 사람 있었다는 거예요. 처음 예루살렘 교회도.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런 사람이 교회를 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한 사람이 교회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교회 안에 비판의 목소리, 비난의 목소리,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의 그런 삶의 모습들도 있지만 그건 전혀 중요치 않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의 목소리에만 귀를 열어놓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분의 음성만 들으면 되는 거예요. 그분의 인도하심에만 끌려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나 없다고 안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남은 자 7,000명을 준비하고 계시고, 언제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끄집어내셔서 그를 통해서 사용하시기 때문에 구경꾼으로, 방관자로, 조롱꾼으로 전락하지 마시고 하나님 손에 끄집어지는 그 성령 충만한 한 사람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 한 사람만 있으면 세상을 변화시키고도 남음이 있단 말이죠. 하나님이 하시니까. 할렐루야.
오직 성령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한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엑스트라가 되면 안 됩니다. 구경꾼이 되면 안 됩니다. 방관자가 되면 안 됩니다. 마당만 밟고 떠나는 자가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모두 다 주인공이 되어서 성령의 능력은 이런 것이구나, 성령의 은사는 이렇게 나타나는구나, 성령 받은 삶은 이런 삶이구나, 성령 받은 사람의 결단은 바로 이런 결단이구나, 다시금 확인해보고 여러분 삶이 정말로 성령 충만하여 능력 있고 권능 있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